걱정 마십시오.
1번 부대 집결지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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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1번 부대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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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 1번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2번 1번 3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3번 2번 1번 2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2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2번 1번 2번 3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1번 2번 1번 3번 1번 2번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2번 3번 2번 1번 2번 3번 부대 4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3번 부대 1번 4번 부대 3번 1번 2번 1번 4번 부대
걱정
2번 1번 2번 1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3번 1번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1번 2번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1번 부대 4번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1번 부대
좋네요.
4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1번, 2번 부대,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네.
4번 1번 부대.
예, 걱정 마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3번 부대, 1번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네.
3번 부대, 3번 부대, 2번 1번 부대.
어떤 일을 할까요? 예, 그렇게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코니시 대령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예, 그렇게 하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네.
4번 부대, 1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5번 부대, 5번 부대, 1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4번 부대, 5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1번 부대, 1번, 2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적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3번 부대, 4번 부대. 적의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집결지가 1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